삼성 보조배터리 전격 해부 티디엘 피일공이에프 급속 충전 성능 비교 분석으로 궁금증을 해결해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초고속 보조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든 걱정 없이 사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으로 시간을 절약하고 이만 밀리암페어시 대용량으로 든든하게 사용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보조배터리 네이비 색상으로 스타일업 오천백 밀리암페어시 용량으로 든든하게 일오 와트 급속 충전으로 시간 절약까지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는 스마트한 선택. 삼 위입니다. 삼성 보조 배터리로 스마트한 충전하세요. 오천백 밀리암페어시 용량으로 든든하게 일오 와트 급속 충전으로 빠르게 네이비 색상으로 스타일까지 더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정품 급속 보조 배터리로 스마트한 충전 생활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절호의 기회. USB 라이트 세트까지 더해 실용성을 높였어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정품 급속 보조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나 안심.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든든하게 충전하고 USB 라이트 세트까지 만나보세요. 네.